살다 보면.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서영입니다. 잠을 한 3시간, 4시간 정도 자고 생애 첫 차봤서영의 차박 현장을 여러분도 같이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행할 차는요, 바로 짠! 티볼리입니다. 지금 오렌지색 컬러여서 정말 예쁘죠? 인생 첫 차박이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온 녀석들을 보여드릴게요. 뭘 가져가야 될지 몰라서 <laughs> 뭘 가져가야 될지 모른 것 치고는 상당히 짐이 많죠. 차 안에 평탄화를 위한 매트도 급하게 샀어요. 여긴 이제 먹거리들. 물은 생명이다. 도마라던가 여러 가지 가재 도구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티볼리는 사실 소형 SUV여서 기본적으로 작지만 물품은 보시다시피 다 들어가긴 했습니다. 혼자서 이동을 하느냐, 짐 사이즈 보면 그렇진 않죠. 여자 둘이 함께하는 차박 캠핑입니다. 생애 첫 캠핑이니만큼 모든 게 다 어색할지라도 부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지금 빨리 가야 되니까 좀 떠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Let's go!
안전하게 모셔보겠습니다. 뒤에 차가 지나가고요.
예, 천천히 가십시오. 천천히.
네.
아, 어제 퇴근을 새벽 3시에 하셨다는 소문이.
네. 맞아요. 그랬는데 아침에 이게 진짜 인간이 무서운 게 눈이 딱, 딱 떠지더라고요. 선배 잘 주무셨어요?
난
응.
잠은 잘 잤다.
다행이다. 선배 소개부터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텐션계의 여왕 빵이자 황정현 선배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뻥.
<laughs> 함께 하시게 된 이유는 바로 여자 둘이 떠나는
차, 여.
박행. <laughs>
우리는 정서 불안.
그래. 텐션 차박 <laughs> 가능한가요?
텐션 차박으로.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가보셨어요, 차박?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안 가봤다.
네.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씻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막,
갑자기 근데 웬 차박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요새 진짜 차박이라는 게요, 마치 그 사회적인 문화 현상처럼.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느낌.
맞아요. 저도 명색이 차봤서영인데 이 자동차와 함께하는 어떤 문화 트렌드를 한 번도 즐겨본 적도 없고 여러분께 소개한 적도 없고, 그거에 대한 죄책감을 <laughs> 가지고 있다가 경상북도 상주에서 차박 축제가 열린다는 아주 꿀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박해요. 아하. 아하, 죄책감까지. 아하.
약간 티볼리로 보통 혼자 캠핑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여자 둘이 좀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뽑힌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키가 작아서. 네.
<laughs> 맞아요.
요 티볼리에서 둘이 같이 잘 수 있다. 네.
<laughs>
요걸로 뽑힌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작아요. 네.
이 차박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평탄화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자려면 어쨌든 2열을 폴딩시키고 공간이 완전히 침대처럼 평평하게 나와야 우리가 거기서 진짜 잠을 자는 거니까.
아, 맞아요. 그쵸, 그쵸. 그니까. 네.
놀이매트 그거를 한번 차에다가 깔아서 몰라, 그냥 우리 스타일대로 하는 거지 뭐.
아유, 그럼요. <laughs> 갑자기 인생까지요. <laughs>
<laughs> 인생이 처음부터 이렇게 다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너무 재미없잖아, 그죠?
네, 편하긴 할 텐데. 네. 저희는 일단 몸으로 부딪히는 걸로.
<laughs> 그렇죠.
네.
그리고 일단은 오늘 한번 비벼보는 거고 <laughs> 현장에 <laughs> 맞아요.
네, 비벼봐. 아, 비비는 거 되게 좋아하시네요? 아, 좀 이따 비빔밥 줄 것 같아.
고속에서 생각보다 좀 안정감 있게 차량이 움직여줘서 거의 100km 이상 가더라도 시끄럽지 않지 않아요?
지금 전혀 시끄러운 걸 못 느꼈어요.
소음이 지금 넘었어요, 100km.
아, 100km가 넘었어요? 어머, 그러네?
넘었는데 상당히 정숙하고요. 풍절음이나 이런 것도 생각보다 정말 안 들어와요. 그리고 세게 달리다가 갑자기 제동을 조금 했을 때에도 정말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저속에서는 조금 둔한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좀 운전자가 좀 집중을 해서 저속은 좀 케어를 해줘야 되는 부분. 마장 휴게소입니다. 피곤함이 몰려와가지고 휴게소 들려서 커피 한 잔을 하고 있고요. 선배 괜찮으세요, 컨디션?
오늘 안에 도착할 수 있을까?
아무래도 상주는 진짜 무리인 것 같아요. 상주 가면 누가 상 줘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못 견디겠어요.
<laughs> 확실히 차를 잠깐 30분 그리고 1시간 타볼 때랑 막 3, 4시간 이렇게 장거리로 타볼 때랑 느낌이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르죠?
일단 티볼리는요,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무난하고 부드러워요. 이거 좀 이상하다 이런 거는 사실 별로 없어요. 아쉬움이 남는다면 아무래도 마력 자체가 160대 정도에 머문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구간 그리고 사람이 좀 없는 데서 제가 속도를 내봤어요.
아하. 깜짝 놀랐어요.
근데 <laughs> 힘들어요. 무릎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 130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고속을 계속 달리는 거는 좀 무리다, 이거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하. 아.
그리고 핸들링 같은 경우도 너무 타이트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물렁한 것도 아니어서 좀 여성분들도 주행하실 때 적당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핸들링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신가요?
저는 되게 부드러웠어요.
엉덩이가 되게 부드러워해요. <laughs> 이거 안 나갈 수 있나요?
엉덩이가요? <laughs> 아주 중요한, 저도 진동감으로 인한 피곤함은 굉장히 없어요.
맞습니다. 네, 바닥이 울퉁불퉁한지 뭐 그런 어떤 요철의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어서 엉덩이의 피로감은 제로네요. 4시간을 <laughs> 앉아 있었지만.
잠시만요. 35.9도 정상이고요.
아, 근데 여기 진짜 캠핑 꾼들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차 위에 막 텐트 치고 이런 게 진짜 인생 선배님들이 너무 많습니다.
<gasps> 우와, 대박. 이런 거 진짜.
차박 선배님들.
와, 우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죠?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
그러니까요.
아.
안녕! <laughs> 혜인이에요.
<laughs>
너무 좋아요.
지금은 차에 타 있는 모습도 너무 예쁘거든요?
오렌지 같은 느낌?
죄송합니다. 지금 갑자기 시동이. <laughs>
<laughs> 엄청난 view와 함께 자리를 잡았습니다. 초보 캠핑러잖아요. 오늘 도와주실 전문가분이 계셔가지고.
아하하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타프 그 그늘막이죠?
네, 타프를 이렇게 해서
네. 네, 아, 이거 진짜.
세우는 거예요.
네.
힘을 받겠죠.
힘을 받고.
그렇게 해서 이거
어우, 손 시려워요. 아! 근데 땅이 밀리는데.
똑바로, 똑바로.
이렇게.
네, 네, 네.
어머, 그렇네요. 와! 이렇게 끼워주고 폴대를 세웁니다.
나 잡아봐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스트링을 잡아당겨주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폴대를 통해서 또 여기 구멍이 있죠. 이 구멍에다가 나 처음 했는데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저 지금 놀라고 있어요.
대박인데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재밌는데요? 스트레스가 약간 풀리는데? 와! 스트링 올려줬고 완벽하다.
오.
되게 느낌 있지 않아요?
네, 되게, 저희 그것만 없으면 <laughs> 것 같아요.
도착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일단 춥고요.
<laughs> 많이요. 예.
추워요.
차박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저희 티볼리에 가득 쌓아온 짐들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나하나 꺼내서, 네.
여자 두 명이 차박하기 위해서 가져온 물품 뭐가 있을까요?
안녕! Good night!